그 테러가 일어나자마자 인도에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이 인도 수자원 공유 조약의 효력을 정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에 있어서 파키스탄 입장에서는 어 그건 지금 전쟁 선포한 거나 마찬가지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그러면 이게 테러 이후에 수자원 봉쇄를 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두 나라가 이렇게 대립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이- 일단은 인도령 카슈미르에서 파키스탄으로 유입되는 인더스강 이 지류가 몇 가지가 있어요.
네.
몇 개가 있는데 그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체납강하고 젤룸강 지류입니다. 근데 그냥 일, 일견 보면은 아, 이거 뭐 수자원 정도지라고 생각할 수 있, 있는데 문제는 파키스탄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농업국가고 그러니까 농업 용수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근데 농업 용수로만 쓰이냐? 그게 아니에요. 이게 식수로도 쓰여요.
음.
그렇기 때문에 물길을 막는다는 것은 식량하고 물을 막아버리겠다는 거예요.
네.
이게 강이 두 종류가 있는데 비가 와서 물이 흐르는 강이 있고요.
네.
만년설이 녹아서 흐르는 강이 있어요.
음.
근데 문명을 만드는 강이 이게 만년설에서 녹아 흐르는 강이에요.
어.
왜냐하면 이게 비교적 이게 일정해 유량이.
그렇죠, 그렇죠.
메소포타미아 아시죠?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그거 거의 비 안 오잖아요.
네. 네.
그 물이 어디서 오겠어요?
아.
저 위에 만년설이 녹아서 내린다고. 훌륭한 공급원이에요.
어.
일정하게. 세계 문명이 두 개가 여기서 나왔잖아.
다 거기서 나왔으니까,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를 자른다는 거는 뭐 어디는 수자원을 끊으면 큰일 나지만 여기를 자른다는 거 우리가 생각보다 훨 진짜.
거의 목숨과 같은 거죠.